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내딸하자 제작 발표회에서 MC 도경완이 망언을 하여 top7 멤버들이 모두 깜짝 놀랐는데요. 과연 제작 발표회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비대면으로 진행된 내딸하자 제작 발표회가 방금 입수되었는데요.
기자간담회는 1부 내딸하자 제작 발표회와 2부 탑세븐의 기자간담회로 진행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탑세븐에게 예상 시청률과 공약을 질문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30%에서 35% 사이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바람. 네.
그래요.
네. 좋습니다. 나올 것 같다. 바람 말고.
네.
31%? 저는
31%.
31%.
이제 탑7 언니 동생과 서울 한복판에서 개나리 춤을 추고 싶습니다.
아, 개다리춤.
아, 나는 나는 나는
아, 개다리춤. 개다리춤.
개다리.
아, 개나리
아,
개다리춤이 뭐지?
춤입니다.
네?
개다리 춤.
<laughs>
개나리 춤이라서 되게 예쁘게 춤을.
그러니까.
그리고 이어서 문제가 되었던 MC 도경완의 시청률 공약이 이어졌는데요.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마스터 한 분을 제가 여기 모시고 나올게요.
네.
나랑 좀 친한 마스터 있어요.
분의 그 마스터분, 혹시 그 마스터의 웃음소리가 이렇나요? <laughs>
본방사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뭐 어디야? 아, 분명 여기 와 있는데 웃음소리가?
<laughs> 도경완 씨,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도경완은 시청률 공약으로 탑세븐이 선호하는 본인과 가장 친한 마스터를 모시고 나오겠다는 언급을 했는데요. 과연 탑세븐 멤버들이 선호하는 마스터가 맞을지 의구심이 드는 대목이었습니다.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과 욕심으로 인해 다소 놀란 모습의 멤버들의 모습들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특히 이번 내딸하자에서 도경완, 김다현, 김의영, 홍지윤이 한 팀을 이루어 진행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 김다현 양의 팬들의 걱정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디 이번 내딸하자 프로그램에서는 일부 가수에게 편파적인 모습이 보여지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